어서오세요. <laughs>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이곳은 블루엔젤 밭에 와 있습니다. 이 최고봉이는 여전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일단 올해 묘목농사 4년차 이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깨달음을 얻었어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아, 너무 쉬운데? 나무 농사 할만한데요. 이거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아유, 이거 이렇게 이래가지고 나무 이거 남아가지고 타산도 안 맞아요 이랬는데요. 요즘에 뭐 나무값이 떨어지니 많이 하는데 뭐 주변에 왜 이렇게 에메랄드 그린 없지? 아무튼 나무값이 막 뭐 떨어지니 많이 막 그러고 있는데, 아, 이렇게 농사 지을 것 같으면 할만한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밭을 소개, 제가 이제 이 밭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블루엔젤을 심었고요. 천주를 심었고요. 작아요. 작으니까 할만하죠. 네, 근데 올해 심었고요. 산전수전 그 선배들이 해주는 조언들 다 그냥 귀로 그냥 다 잘 모르고 그냥 막 하다가 그 고생이란 고생 다 그냥 겪고, 급행열차 말고 다 그냥 그 누구나 겪는 그런 슬픔들 다 모아가지고 다 겪고 나서 드디어 올해 좀 제대로 심었다. 모든 걸 좀 이제 갖추고 제대로 심었더니 이렇게 편한가 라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게 4년차가 됐고요. 4년차가 이제 좀 아직 자만하면 안 돼요. 아직 배울 게 많고 멀었어요. 하지만 이제 좀 나무 농사 조금 재밌네. 약간 이렇게 하면 손이 덜 가네. 제가 작년까지는 안 믿었어요. 대표님, 뭐 세종식물원 대표님들도 그렇고 그런 고수분들이 하는 말이 막 그런 말 했잖아요. 뭐 노지에 심으면 1년에 한 6, 7번만 관리해주면 된다. 제가 사실 그거 보면서 나는 씨 1년에 60, 70, 600번은, 600번은 1년에 365일이니까 한 1년에 300번은 갔는데 어떻게 6, 7번만 가고 관리가 되냐, 속으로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다가 이 밭을 경험하면서 진짜 1년에 6, 7번만 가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고수분들은 다 저처럼 겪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어떻게 된 거냐, 일단 화면 전환해서, 화면 전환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네, 이곳은 올해 2024년 5월, 5월 며칠이었더라? 5월 1일이었나? 5월 2일. 예, 그때 이제 5월 초에 식재를 했습니다. 미루고 미루고 비 때문에 로타리 못 치고 그렇게 하다가 미뤘고요. 처음 이제 앞으로도 시행착오는 더 걷겠지만 큰 틀은 잡혔다. 일단은 올해 5월에 심고 나서 이곳에서 제가 노동을 투자한 건 1시간도 안 돼요. 다 합쳐서. 뭐야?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예전에는 막 하루 종일 풀 뽑고 막 그렇게 그랬는데도 막 그랬는데 어떻게 1시간도 투자를 안 했는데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을까? 일단은 설명을 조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이거 심기 전에는 조금 투자를 했죠. 기존에 안 하던 거 퇴비를 뿌렸고요. 로타리 2번을 쳤고요.
비닐을 손으로 깔았어요. 대신에 이렇게 양쪽으로 깔고 가운데 거는 솎아 빼는 형식으로 120에 줄을 딱 재가지고 했고요. 처음에 이 구배가 조금 껄쩍지근 해가지고 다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풀 작업은 총 1회 진행을 했고요. 근사미를 쳤는데 안 나요. 풀 작업 아무튼 제초제, 고랑 제초제 1회 작업을 했고, 그 식재 하자마자 바로 발화억제제를 살포했고요. 5월 초에 한 번, 6월 초에 한 번 해서 두 번 했습니다. 정리를 하면 발화억제제를 두 번 했는데 이제 심고 나서부터 제가 했던 노동 말씀드릴게요. 심기 전부터 말씀드릴게요. 심기 전에 퇴비를 내고 로타리를 치고 비닐 치고 그 로타리를 쳤어요. 한참 있다가 비 막 타이밍 못 맞추고 해가지고 한 번 로타리를 더 쳤어요. 아, 잘 됐다. 퇴비 아무리 이제 그렇게 이제 부숙된 그 잘 발효된 퇴비를 갖고 왔다고 해도 불안불안했는데 한 번 더 뒤집지 뭐. 일부러 그렇게도 많이 한대요. 퇴비를 깔고 그 가스가 빠져나가라고 2주, 3주 있다 한 번 더 뒤집고 심는다 하더라고요. 그렇게까지 했고 심는 거는 하루 만에 끝냈습니다. 그 여기 그 태국 형님들 두 분 모셔갖고 했어요. 그렇게 작업을 했는데 어떤 작업을 했냐면 그 고랑 안 만들고요. 그냥 로타리, 평로타리가 쳐져 있는 상태에서 그 줄 띄워가지고 비닐 멀칭을 손으로 했어요. 이 비닐이 넓거든요. 1m 50짜리 비닐이에요. 그래서 1m 80짜리 해도 될 것 같아요. 1m 50이면 얘네들 사이를 120이 이제 정식 간격인데요. 이 옆에가 아래까지 안 덮입니다. 나중에 제초 매트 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 그렇게 비닐 멀칭 오전에 한 10시쯤까지, 10시 반까지 하고 묘목 심고 하는데, 제가 이제 아예 그렇게 해보는 거 처음이다 보니까, 이 체계적으로 하는 거 처음이다 보니까 줄마다 다 일일이 줄을 띄웠거든요. 근데 다음에 할 때는 한 줄만 띄우고 이쪽이 만약에 첫 줄이라고 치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가고, 여기에서는 여기가 또 지그재그로 이렇게 한 줄만 띄워놓으면 된다. 그런 부분까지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5월 2일 날 딱 심고요. 그 이후로 발화억제제 여기 딱 치는데 10분이 안 걸려요. 왜냐면 두 줄에 한 번 이렇게 굴르는 그 잎새 살포기가 있거든요. 수동. 저 물론 드론도 있어요. 저 드론으로다가 이 뿌리면 5분인데, 아, 이거 그거 5분이나 이거 10분이나, 저기는 이제 큰 밭 할 때 하고 그렇게 하는데요. 이거 두 줄에 한 번만 지나가면 이 양쪽이 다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생각을 딱 그냥 걸어가는 것도 일반 걸어가는 속도예요. 그러면 여기 쭉 가는데 뭐 5분 걸릴까요? 안 걸리잖아요. 1분도 안 걸리잖아요. 30초 오는데 30초, 1분 갔다 오는데 1분 해서 사실상 5분 정도 넉넉 잡아서 뭐 약 타고 기지개 펴고 나무 감상하는 시간 포함해서 10분, 그렇게 5월 초에 발화억제제 했고, 그 뒤로 한 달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잠깐 와가지고 아, 여기 물이 고여있는 것 같아서 삽으로 몇 번 한번 펐는데 그거 한 2분 정도 갈짝, 아 5분 그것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6월 초에 와서 봤더니 아, 풀이 하나도 안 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6월 초에 그냥 발화억제제만 또 뿌렸어요. 그렇게 10분, 지금까지 25분 투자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마 시작하기 전에 지난주에 그 지지난주였나? 그때 비 오기 전에 아, 이제는 슬슬 제초제를 뿌려야 쓰겠다 해가지고 근사미를 갖고 와갖고 여기에서 뿌렸는데요. 얘는 안 죽네요. 얘가 소리쟁이라고 하는 그 아주 뿌리 깊은 친구인데 안 죽었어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얘는 어차피 이제 장마 지나면 알아서 죽는 친구예요. 그리고 또 신기했던 건 발화억제제 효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나무 바로 옆에 난 잡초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그렇게 했고, 그래서 총 발화억제제 2번 해가지고 20분 투자했고요. 응애약도 응애약을 두 번째, 네, 응애약도 10분 10분 해가지고 20분. 네, 근데 여기 드론으로 하면 5분인데 제가 10분 잡은 게 등짐 그 짊어지고 해도 10분이에요. 네, 길게 잡아서 20분인데 금방 합니다. 이거 그냥 쭉 하고 지나가면 되잖아요. 나무 작아가지고 그렇게 20분 해서 40분 투자했고요. 그리고 고랑 제초제 치는 것도 그냥 이렇게 하고 쭉 이렇게 지나가요. 그냥 얼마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총 1시간이 안 걸렸다. 네, 그렇게 했더니 밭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얘네들은 이제 근사미 형님한테 근사미의 보온을 받아가지고 아주 그냥 지금 막 힘들어 합니다. 네, 그래서 손이 안 가요. 그래서 진짜 그 세종식물원 대표님처럼 1년에 6, 7번 오면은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와, 말을 제가 막 쏟아냈는데 딱 핵심의 요지는 무엇이냐? 나무 농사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체계적인 시스템, 그리고 조금 잘 해가지고 계산적으로다가 하고 계획적으로 딱 하고 시기를 잘 맞추니까 너무 쉬운걸? 약간 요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번에 잘했던 거는 몇 가지가 있어요. 잘못했던 것도 있는데 대부분 다 잘했다. 네 번째에 드디어 조금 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직은 또 몰라요. 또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몰라요. 여기 아직도 그 남겨진 미션도 있습니다. 이대로 끝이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 잘한 게 뭐냐면 포트묘를 심었다. 일단 포트묘를 심는 게, 저는 이제 사실 터리묘 파는 사람이에요. 포트묘는 제가 지금 판매를 아예 안 하고 터리묘를 파니까 터리묘가 더 좋아요 라고 말해야 되는데, 저는 제가 심으려고 포트묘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9월에 제가 터리묘 분양할 텐데 추천드리는 건 터리묘 사갖고 포트 작업해요. 싸거든요. 배송비도 싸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포트를 만들어서 봄에 심으셔라. 약간 요런 생각. 3월인데요. 이미 3월이 돼버렸는데요. 그러면 3월에라도 2월 말에라도 사서, 노지도 괜찮아요. 2월부터는. 네, 그때 물은 물론 줘야 되지만 그때부터라도 포트를 만들어서 5월에 심는 게 낫다. 3월에 터리를 심는 것보다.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네, 그게 훨씬 낫더라고요. 왜냐? 일단 포트묘는 터리묘와는 다르게 딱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여기가 이미 뿌리가 이렇게 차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비닐을 덮고 이렇게 이 지표면을 이렇게 북을 주어서 딱 덮여 놓잖아요. 잡초들이 올라올 그 곳이 없다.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터리묘면 터리묘의 그 뿌리들이 이렇게 땅속으로 딱 들어가지 거기에 꽉 이렇게 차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로 다 잡초들이 한 번, 두 번, 두 번 이상은 무조건 터리묘 심은 해면 처음 심었을 때는 한 나무당 최소 한 번 이상은 무조건 다 이렇게 풀을 뽑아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아예 막 풀이 많았던 곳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없었던 곳도 아니었거든요. 이거는 포트묘와 터리묘의 차이였구나, 요 생각을 좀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처음에 골을 사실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들었다가 그냥 취소하고 다시 한 건데, 일자가 좋다. 이 보기 좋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이 좋고요. 물 빠짐이 일자여야 잘 되고, 그래서 이 모양을 일자로 잘 만들었다. 네, 그래서 일자인 게 편하면은 그 일자와 꼭 구부러진 거에 좀 차이는 약할 때도, 약 칠 때도 편하고요. 발화억제제 칠 때도 편하고요. 나중에 뭘 할 때든 다 편하다. 이거 로타리 쳐주신 선생님께서 이 일자로 가야 일이 쉽지, 이 말에 제가 그냥 그럼 일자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딱 했거든요. 원래 고민을 뭐 이렇게 막 대각선으로 하니 많이 끝까지 고민했는데 물 잘 빠지고요. No problem이다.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도 잘했고, 간격을 딱 맞춘 거 이것도 잘했는데 이건 미래에 제가 또 설명을 하겠지만 이 가운데 거를 먼저 솎을 거예요. 이거 서산에 그 숲들 대표님 아주 크게 하시는 분인데 그 선배님께서 이런 방식으로 하셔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1m 20에서 50 정도 되면은 딱 뺀다. 그래서 이제 많은 선배님들한테 이제 얘기를 들었어요. 저기 전라남도 장흥 이쪽에 제가 또 조만간 가서 그 엄청난 또 선배님이 또 찾아뵐 건데, 그 선배님께서도 말씀을 하신 건 약간 요런 방식보다는 좀 더 이제 그 이 사이사이에 60 간격으로 해서 나중에 솎아 빼는 형식으로 그렇게 설계를 하셨는데, 저는 이미 나무도 많고 이렇게 했던 이유가 솎아 뺀 다음에 그 후속 작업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크게. 어쨌거나 얘네들을 가운데다 심으면 솎아 빼는 게 절반으로 주는 거거든요. 왜냐면 여기와 여기 이 사이에 들어갈 게 가운데 하나 들어가고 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여기를 다 캐잖아요. 가운데 걸 싹 캐면 그 캔 자리 나중에 풀나요. 근데 그 자리 제초 매트 하나로 그냥 딱 지나가면 끝난다. 그래서 약간 요렇게 요 작업을 요런 식으로 한 것도 조금 잘했다. 굉장히 만족, 항상 망했어요, 힘들어요 이런 얘기만 하다가 스스로 어우 잘했다 약간 요래서 조금 살짝 조금 그렇습니다. 원래 이제 다른, 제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영상 보시면 제가 망했어요, 죽겠어요 맨날 이런 얘기만 하다가, 원래 이렇게 자기 자신 칭찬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네, 아무튼 너무 기분이 좋아서 손을 진짜 안 갔거든요. 그래서 아, 이 정도구나 라는 걸 딱 깨닫고요. 잘한 게 뭐 한두 가지여야지. 아무튼 그랬다. 네, 그렇게 해서 잘했고요. 일단 그 제초 매트를 바로 안 깐 건 첫 해에는 제가 이 물 빠짐이 좀 불안불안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처음에 깔고 한 달 동안 살짝 저 가운데 부분이 고여 있더라고요. 근데 생각했죠. 아, 우리 지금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면 알아서 쓸려 내려갈 것이다. 그래서 구배가 맞춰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주 그 예상대로 약간 지가 알아서 이제 물 빠지는 그 딱 라인대로 됐어요. 예, 그래서 장마가 끝나면 구배도 맞춰질 것이다. 그러면 한 번 더 이게 뭐예요? 흙 올리는 거, 골타기를 한 번 더 하던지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려고 하는 이유는 비닐 찢어지거든요. 비닐에 흙이 덮여 있지 않으면 비닐이 아무리 0.03을 쓰든 0.03짜리 쓰고 제가 흙 안 덮은 거 있거든요. 3년 차쯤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얘는 사실상 자외선을 통해서 뭐 물론 나무의 뭐 그 복사열을 방지하는 그런 역할도 있겠지만 전 가장 큰 이유는 비닐 보호에 있습니다. 비닐 보호와 나무 옆에 풀 나는 거 방지. 딱 비닐이 이렇게 딱 덮여 있으면 풀이 덜 나고요. 비닐이 이렇게 안 덮여 있고 이렇게 펄럭펄럭거리면 공기 통해서 막 하고 풀이 그 사이로 엄청 올라옵니다. 차이 진짜 커요. 그래서 요렇게 풀이 이렇게 비닐이 아예 이렇게 그냥 요 정도로 그냥 이렇게 딱 덮으면 풀이 확실히 안 난다. 네, 그렇게 됩니다. 그 정도예요. 별거 없죠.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제가 과거에 잘못했던 거, 그 사소한 판단 미스로 엄청난 나비 효과를 일으키는 게 이 나무 농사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최고봉 1농장에 뭉그로우드를 올 가을 내년에 완전 다 팔아야 되거든요. 그거 거의 4,000개씩 되는 거 초특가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고, 대규모 이제 진짜 마케팅에 좀 신경 써가지고 하려고 하는 이유가 버틸 수가 없어요. 뭐 보통은 뭐 땅을 빼달라 이런 이유 때문에 못 버티는 건데, 그거는 비닐 다 찢어지고 이미 너무 그 뚝 높게 쌓아가지고 그리고 경사 세게 해가지고 점점 흙은 유실되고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안정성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농지은행에서도 빌려가지고 5년 동안은 또 보장이다. 예, 그런 것들이 좀 잘 돼 있고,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지금은 좋거든요. 근데 고라니 형님들, 우리 고선생 형님들이 한번 살짝 이제 뛰어다니기 시작한다. 그러면 아, 여기 장담 못합니다. 그래서 이 밭에 남은 일단 미션은 이 주변 뚝 다 없애면 또 무너지거든요. 여기 있는 풀들, 조금 이 풀씨를 떨어뜨릴 수 있는 풀들을 제거하는데, 풀약을 쓰면 씨앗을 맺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후로부터는 풀약이 아니라 예초기로 이렇게 밀어준다. 아, 최고봉이 이런 것까지 배웠어요. 네, 그렇게 해서 최대한 이제 씨들이 막 퍼지지 않게 하는 미션과 고라니 선생들이 이제 못 오게 이 망을 치는 거, 그것까지 하면 그거 좀 이제 2m까지 그냥 1년에 6, 7번 오면서 이제 살짝 한 번 와서 한 10분이면 끝났네? 약간 요렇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15분 동안 쉬지 않고 떠들었어요. 네, 화면 전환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근데 할 말이 많아요. 이 농장에는 제가 올해 이 사실 할까 말까도 제가 지금 생활고를 겪고 있어요. 그래서 아, 요 농장을 할까 하지 말까 약간 요렇게 그냥 고민을 또 했었었거든요. 근데 하길 너무 잘했다. 왜냐면 안 했으면 아, 나 나무 농사에 대한 그런 그 비전까지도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제대로 하고 나니까 야, 나무 농사 나무값 떨어지면 뭐야, 나는 이빠이 아주 쉽게 많이 생산하면 되는데, 약간 요런 게 됐어요. 그리고 꼭 침엽수가 제가 주력이거든요. 침엽수가 아닌 다른 나무도 큰 맥락은 비슷하겠다. 아주 큰 공부가 됐다. 지금 4년 차거든요. 올해까지 하면 사실 그 대학 졸업해야 돼요. 물론 제가 전업으로는 3년 차예요. 아직 애송인데요. 뭐 이 정도면은 좀 굉장한 성장을 한 게 아닌가. 제가 유튜브에 올리지 않았는데 1년 차 때 영상 많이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아, 아주 그냥 멍청한 놈이 막 멀칭도 안 하고 에메랄드 그린 심어놓고 명아주 뽑은 걸로다가 멀칭하겠다고 놔두고 막 그런 뻘짓들 많이 했거든요. <laughs> 그런 그 뻘짓들의 산물이다. 물론 이제 더 고수 형님들이 이 밭을 보면은, 아, 저도 사실 그래요. 지금 아무것도 모르시는 1, 2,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딱 농사 딱 해놓은 거 보면 마음속으로 아, 저거 큰일 났네, 이런 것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제 모습도 고수분들께서 보시면 아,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막 이렇게 목록이 막 그 리스트들이 딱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이, 너 거기서 거기 여기 너가 있을 곳이 아니야. 나와. 네. 아무튼 그렇다. 최고봉이가 세상에 이렇게 깨끗한 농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뭐 깔끔한 농장 운영장입니다. 여기 이 농장은 뭔가 느낌이 좋아요. 뭔가 잘 돼요. 아, 뭔가 좀 괜찮을 것 같다. 네, 그리고 이제 나무들이 성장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알아서 클라면 크겠지. 네, 그리고 외대 작업은 안 할 겁니다. 1m 됐을 때 블루엔젤 외대 작업해서 이제 삽수 채취, 이제 그거를 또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5월에 심었으니까 올 가을에 얼마까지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이제 장마 내일부터 중부지방부터 막 쏟아지잖아요. 근데 나무들은 아, 되었다, 이제 내가 클 내 세상에 왔어 하면서 이제 막 크거든요. 가만히 보고 있으면 재밌어요. 네, 골든 스마라그 밭도 되게 많이 컸거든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요즘에 제가 수국 배우고 뭐 꽃나무, 뭐 핑크 오데마리, 뭐 이런 나무들을 배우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 품종을 좀 다양화하고 그런 거에 대해 그렇게 하려고 배우고 있고 앞으로 그렇게 갈 건데, 여전히 주력은 얘네들이다. 에메랄드 그린, 블루 에로우, 블루엔젤, 약간 요 친구들로다가 조금 가려고 한다. 문그로우도 빼놓지 않을 거예요. 네, 아무튼 그렇게 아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어느 정도 이제, 저도 이제 앞으로 계속 이걸로 나아가야 되니까 더 배우는 게 또 재밌거든요. 그렇게 가지만 여전히 최고봉이의 주력은 요 친구들이다. 네, 그래서 이거 같이 키우시던 분은 역시 최고봉 내가 니도 있기 때문에 버틴다, 혹시 이러신 분이 계시면 너 수국으로 떠난 거 아니요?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아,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여전히 하고 있고, 올 가을은 좀 힘들고 내년 봄에 또 많이 심어요. 네, 내후년 많이 심어요. 아니 상관없어요. 아, 뭐 나무값이 없어. 이거 일희일비 하다가는 뭣도 안 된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 일을 이렇게 쉽게 하는 방법을 이제 알았는데, 이제 좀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알았는데 여기서 그만한다, 이거 안 되죠. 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네, 가겠습니다. 네, 최고봉이었고요. 네, 블루엔젤 아직까지 대성공! <laughs> 장마철이라 그동안 고생하셨으면 조금 내리는 비를 보면서 힐링도 하시고 행복한 휴가, 아, 휴가는 아니, 휴가철이 저한테 휴가철이에요. 장마 시즌이. 네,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뿅! <laughs>